집 앞에 있는 나무입니다. 자, 이 나무도 이제 가을이 됐기 때문에 그간에 이제 미뤘던 그 희생지를 싹 제거를 하는 작업을 좀 할 것 같습니다. 밑에 목대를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타고 올라가서 저렇게 고기 들어갔고, 상부에서도 이렇게 줄기가 가지가 좀 가려서 좀 잘 안 보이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좀 제거를 좀 하고, 이런 희생지죠. 희생지를 제거를 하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크게 보면 이런 식으로 희생지를 이쪽으로 크게 좀 키웠습니다. 그래서 이 희생지를 키우면서 이 앞에 이 마당에 그늘이 좀 질 수 있게끔 그렇게 활용을 좀 했는데, 이제는 이것을 싹 제거를 해서, 자, 우선 희생지를 제가 그 안에 희생지를 이렇게 키워왔는데요. 이 희생지 역할은 뭐냐면 나무 목대를 키우는 역할을 분명히 합니다. 그래서 수형은 내가 만들고자 하는 수형은 별도로 만들어 가고, 이렇게 희생지는 한쪽으로 빼서 이렇게 크게 키웠던 거죠. 그런데 이제 매년 조금씩 미루다가 올해는 쳐야겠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좀 치겠습니다. 자, 하나 쳤고요. 나무가 크네요. 희생지 역할은 그겁니다. 이렇게 그 줄기에 내가 키우고자 하는 줄기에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크게 크게 키우면 분명히 나무는 빨리 목대가 굵어집니다. 자, 두 번째 가지도 잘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희생지는 요것을 쓸 것이고요. 요것을 쓸 것이고, 저 때문에 안 보이는데 반대편에 작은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이제 활용을 해서 희생지를 달고 나가는 거지요. 그리고 희생지를 키울 때에는 늘 얘기하는 것처럼 밑에 내가 키우고자 하는 가지에 그늘이 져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제거를 해줘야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 제거를 하고요. 여기도 제거를 해서 햇빛이 싹 들어오게 그렇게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도 희생지 그늘이 방해하는 부분은 제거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는 저 줄기가 이제 보여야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줄기를 가리기 때문에 그 가지를 가리는 가지를 좀 제거를 좀 하겠습니다. 이 가지밥은 나무를 성장시키고 나무 생명을 유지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준다면, 줄기는 어떻게 보면 이 아름다운 선을 가리게 되면 나무가 좀 이상해집니다. 그래서 선이 보여야 나무가 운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멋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지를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거를 하고요. 여기도 안까지 제거를 하고 희생지를 좀 제거를 좀 했습니다. 제거를 하니까 줄기가 이렇게 보이죠? 아까 이 부분이 그 줄기가 보이지 않았는데 이렇게 보이니까 나무가 좀 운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이 보여야 되는 거죠. 밑에서 다시 보게 되면 30 한 2, 3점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렇게 줄기를 타고 올라가면서 이렇게 한 번씩 춤을 추었지요. 이 소나무의 곡은 물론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겠지만 이렇게 줄기의 선이 이렇게 지그재그 형식으로 갖추어야 나무가 참 운치가 있고 보기가 좋습니다. 그 예술성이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희생지를 자르니까 상순이 좀 훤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줄기선이 이제 확연히 단단 가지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나왔고, 희생지는 크게는 3개를 했고 작게는 2개를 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상선에다 만드는 거죠. 희생지 역할은 늘 얘기하는 것처럼 이 가지를, 목대를 이렇게 불리는, 성장시키는 그런 역할을 분명히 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도 뒤에도 희생지를 켰던 가지를 제거를 하니까 이렇게 이제 오롯한 가지 줄기 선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것은 이제 희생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저기 저 뒤에도 야도 희생지고, 그 다음에 머리에서도 야는 이제 그 머리로 끝난 것이고, 여기 좀 삐져나온 게 있습니다. 저 뒤쪽으로 이게 삐져나온 것은 희생지를 해서 희생지를 통해서 마지막 정리를 하는 수형이 완성되는 그런 과정을 이렇게 좀 작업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이것은 이제 희생지가 너무 굵기 때문에 이제 단단 그렇게 끊어져 내려가야 되겠죠. 내려가고 그 사이에 제가 이게 빨랫줄, 이 빨랫줄이 지금 잘 안 보이는데요. 이렇게 보면 빨랫줄이 보이죠. 이 빨랫줄로 활용한 그런 나무이다 보니까 야도 우선은 이렇게 좀 사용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선이 참 이쁘게 잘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희생지 역할이 어떤 것이다 하는 것을 이 나무를 통해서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뭐 큰 작업은 아니지만은 이렇게 작은 작업을 통해서 희생지가 어떤 것이다, 희생지를 통해서 나무 굵기와 그 성장 속도에 분명히 비례를 한다는 것을 이 나무를 통해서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체리온 소나무 이야기였습니다. 자, 감사드리겠습니다.